Wish that I could stay in this moment forever, so I can hold you in my
안녕하세요, 나우camp입니다. 오늘도 집에서 나왔습니다. 여기는 가평에 위치한 블루문 캠핑장이고요. 비가 지금 계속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타프를 먼저 피칭하고 카메라를 켰고요. 오늘은 정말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형님들이랑 이렇게 세 가족이서 뭉치게 됐습니다. 근데 여기는 저희 텐트를 칠 거고, 저희 텐트에서 오늘 어른들끼리 먹고 놀 것 같고, 저 위에 텐트는 애들 전용 테이블로 마련해 줄 겁니다. 오늘은 비가 온다 그래서 노스피크 돈맥스 텐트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타프 안에 살짝 걸쳐서 이렇게 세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세팅 끝나고 또 카메라를 다시 켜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우중캠핑 좋아합니다. 세팅이 끝났습니다.
음,
비가 주르륵 주르륵 내려.
주르륵 주르륵 맞아?
확 내렸다가 또 잦아들었다가 또 확 내렸다가 잦아들었다가 이러고 있어요.
아, 맞아.
어제 저희 이제 형님들은 어제 밤에 오셨는데 어제 천둥 번개 치고 난리 났대.
음,
지금 애들은 위에 가서 지금 아침 먹고 있습니다. 이제 저희도 빨리 아침 먹으러 올라오라 그래서 이제 올라가서 아침을 맛있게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역시 형님들하고 오면 좋아.
좋아.
왜냐면 제가 막내거든요. 막내라 제일 보살핌은 많이 받습니다. <laughs> 제가 보살핌을 굉장히 많이 받아요.
예? 그래요?
그래서 오늘은 저희 이제 형님들이랑 총 세 가족이서 재밌게 한번 캠핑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 인연은 비룡 캠핑장에서 이어졌어요. 그죠?
맞아.
비룡에서 이제 만나가지고 이 인연이 계속 이어지게 됐어요.
음,
그래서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비룡 그 사장님께서 이제 하늘의 별이 되셨죠.
사장님.
그래서 그 형님이 이어준 인연이거든요.
음,
그래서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
음, 음.
종민이 형 잘 지내지? 네. <laughs> 아, 또 눈물 나는 것 같아, 그지?
그러니까.
오늘 1박 2일 진짜 재밌게 캠핑을 한번 해볼 거고요. 맛있는 것도 굉장히 많이 해 먹을 겁니다.
음.
저희도 이제 빨리 올라가서 아침 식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따가 저희 텐트에서 먹고 놀기 때문에 영상으로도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저희 형님들의. 형수님들도 있어요. 저희는 이따가 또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와, 타프 찢어진 거 보이세요? 텐션을 너무 과하게 주다 보니까 쫙 나가버렸어요.
심실링 부분이 다 터져, 심실링이 터졌다고. 내가 힘이 좋아서 그런 거야. 아, 맛있어 보이긴 하다, 그지? 밥이 잘 됐겠지? 아, 좋아, 좋아. 그지? 초밥을 할 때는 밥이 이렇게 꼬들어야 돼.
현주야, 이거 먹어봐. 오이야? 우리 차슈 익힌 거야, 완전. 올리브 샀지?
아, 형수가 얘기한 거.
네. 올리브 샀지? 올리브 짱물, 수박, 농산물 정말 맛있거든.
다시는 하지 말자, 이거. 이제 우리끼리 갔을 때 먹게.
그러게.
아, 이거 인원이 많으니까 양을.
Z 이쪽이야.
됐어.
A, A.
우리는 무조건 여자들 뭐라고 하면 네, 알겠습니다.
자, 여기는 가평 블루문 캠핑장 데크존입니다. 숲속 사이트. 이런 식으로 전부 다 데크로 되어 있어요. 이쪽에 오면은 이렇게 카트로 짐을 이렇게 옮기셔야 됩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길 따라. 와, 진짜 숲이네. 여기는 완전히 여름에 시원하겠다. 와, 여기는 완전 그늘 대박입니다. 와, 이런 식으로 프라이빗하게 데크로 이렇게 작업해 놨습니다. 이쪽이 블루문의 특별한 데크 사이트랍니다.
자, 해신탕. 와,
야,
죽입니다. 오, 닭 이 정도면 됐지 않아요? 그죠? 이렇게.
아, 네.
아, 이제 여기에다가
야,
쪽파 들어가고 통팽이 들어가고 부추.
안 먹어도 돼. 엄마 밥 줄게 다.
자, 개봉하겠습니다. 자, 와, 해신탕 완성됐습니다.
그리고,
아, 문어 장난 아니게 부들부들합니다.
네.
와,
잘 먹겠습니다.
아, 죽인다, 해신탕. 아, 이 진짜.
국물이 너무 끝내줘.
감사합니다.
고생들 했어.
아,
아유,
네, 고생하셨어요.
좋다, 국물도 좋다.
수고하셨습니다. 맛있게들 드십시오.
아,
덕분에 이렇게 몸보신을 하게 됐네요.
아유,
덕분에.
문어 예술이다.
잘 끓였어, 잘.
이거 먹자마자 바로 골뱅이 무침 하면 안 돼요. 이 양념 왜 이렇게 맛있어?
<laughs>
제 식초도 집에서는 뭐 사과식초나 이런 거, 뭐 감식초, 현미식초 이런 거 쓰잖아요.
비 오잖아.
저는 그냥 순수 식초. 아,
수박 줄게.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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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아, 유튜브 누이지? 이거 바싹 익혀야 돼.
내 거 똑같아. 움직이잖아. 내 것도. 안 쓰니까 잘 모르는구나.
너무 배부릅니다.
하루가 후딱 갔어요.
하루가 후딱 갔습니다. 아침부터 계속 먹기만 하고 있어요. <laughs> 먹다가 놀다가 먹다가 놀다가 먹다가 놀다가.
동반 캠핑은 이런 거 아니겠어요?
아, 맞아요. 아, 너무 좋습니다. 빗소리도 들리고 또 타프 밑에서 먹는 또 술이,
맛있지.
이런저런 얘기도 하고 진짜 재밌게 즐겁게 술자리를 하고 있어요. 근데 술은 많이 안 먹고 있어요. 그죠? 네, 얘기를 많이 하고 술은 진짜 많이 안 먹고 있습니다. 여기 캠핑장 너무 좋네.
가평 블루문 캠핑장이고요.
진짜 좋습니다. 아까 보셨죠? 구독자님들 여기 산책로부터 해서 여기 데크 사이트. 아, 기가 막힙니다. 아, 수영장도 진짜 괜찮게 해놨어요. 워터 슬라이드처럼 애들 놀게끔도 해놓고, 되게 괜찮습니다. 여기는 가족 캠퍼들한테 진짜 추천드리고 싶은 캠핑장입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 단체 캠핑 할 수 있게끔도 사이트가 구비되어 있으니까 만약에 5팀, 6팀, 7팀 막 이렇게 단체로 오시게 되면 저 F존이라고 밑에 사이트 있거든요. 거기 예약하셔가지고 진짜 딱 이렇게 프라이빗하게 놀 수 있게 돼 있어.
음,
진짜 좋습니다. 근데 이제 조금 불편한 거는 편의동이 조금 멀다라는 좀 단점은 있는데, 그래도 너무너무 좋습니다.
음,
비가 하늘이 뚫린 것 같아요. 정말 많이 내립니다. 이게 마이크가 없으면 음성이 들어가지도 않을 것 같아요. 저희는 이렇게 하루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지금 형님들은 다 이제 텐트로 올라가셨고, 하루 진짜 진짜 먹다 끝난 것 같아요.
음.
먹다 끝났습니다.
영상은 많이 찍지 못했지만.
그래도 저희는 좋았다는 거. 그리고 이번에는 또 구독자 이벤트도 있으니까 스킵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저희는 이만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자, 막간의 타임을 이용해서 구독자님들 덕분에 또 저희가 협찬 광고를 또 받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구독자님들에게 소개시켜 드릴 게 뭐냐면, 지금 제가 지금 안고 있는 의자인데요. 이 피버스터 체어입니다. 근데 그냥 체어가 아니고 swivel chair입니다. Swivel chair라는 거는 제자리에서 이제 360도 돌아간다는 뜻이죠. 이 체어를 오늘 구독자님들한테 막간을 이용해서 소개를 한번 시켜드리려고 지금 이 자리에 앉았습니다. 자, 체어 크기는 요만합니다. 일반적인 체어 크기랑 거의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가방이 이렇게 좀 크게 나왔어요. 이렇게 요 정도 패킹 사이즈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크기는 요만하고 무게는 1.6kg입니다. 1.6kg면 약간 무겁기는 합니다. 패킹 사이즈보다는 약간 무겁다. 일단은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딱 가방에서 꺼내면 이렇게 사용 설명서가 있습니다. 근데 사용 설명서가 굳이 필요가 없어요. 굉장히 쉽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스트랩으로 처음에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어요. 이 스트랩을 풀면은 이렇게 스트랩을 정리를 한번 해주시고, 여기 보면 다리 4개 보이시죠? 여기 다리 4개. 이 다리 4개를 이렇게 잡고 이렇게 먼저 우산 펴듯이 펼쳐주시면 돼요. 이렇게 우산 펴듯이 펼쳐주시면 일단은 거의 끝난 겁니다. 다리를 이렇게 펼쳐주시고 요거를 당겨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 당겨주시면 딱딱딱 소리 나거든요. 이렇게 딱 여기 보이시죠? 여기 이제 홈에서 탁 나와요. 그러면은 엉덩이 부분을 받치고 있는 거는 1단, 허리랑 등을 받치고 있는 거는 2단으로 되어 있어요. 그 1단 2개, 그 다음에 양쪽에 2단 2개인데 이러면 끝난 겁니다. 이러면 끝이에요. 지금 제가 앉고 있거든요. 지금 제가 앉고 있는 의자도 똑같은 건데 엄청 간단하죠. 피칭이 엄청 쉽습니다. 그리고 swivel chair 자체가 이렇게 돌아가니까 엄청 편해요. 보통 의자에 앉으면은 저희가 이렇게 테이블이 앞에 있잖아요. 앞에 있으면 의자에서 일어나려면 테이블에 걸려요. 그죠? 요즘에 보통 400 세팅을 잘 안 하고 거의 550 세팅을 많이 하다 보니까 550 세팅이면 이 무릎이 테이블 밑으로 살짝 걸리잖아요. 의자에서 일어나려면 의자를 이렇게 잡고 이렇게 의자를 빼면서 이렇게 나와야 돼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앉아 있다가 일어나고 싶으면 옆으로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일어나면 돼요. 그러니까 이게 너무 편합니다. 너무 편해. 그리고 이게 내하중이 150kg입니다. 150kg. 이게 지금 현재 제가 사용하고 있는 헬리녹스 체어 1 라지 사이즈입니다. 라지 사이즈. 그리고 이게 피버스터 swivel chair고요. 보면 약간 높이가 약간 swivel chair가 조금 높습니다. 제가 앉아 볼게요. 자, 헬리녹스 체어 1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앉을 수 있죠. 이렇게 앉으면 약간 엉덩이를 딱 받쳐주면서 아주 편안합니다. 옆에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무릎이 들리죠. 그리고 뒤로 제쳤을 때 이 정도로 넘어갑니다. 그리고 흔들림이나 이런 게 없죠. swivel chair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앉으면은 무릎이 약간 평평하게 됩니다. 그리고 뒤로 제꼈을 때 헬리녹스 체어보다 훨씬 더 많이 뒤로 편안하게 기울일 수 있어요. 그리고 유격이 조금 있습니다. 보면 흔들흔들 그러죠. 흔들흔들 그러죠. 헬리녹스 체어는 흔들거림이 거의 없어요. 근데 이거는 이렇게 흔들흔들하면 이렇게 흔들흔들합니다. 이렇게. 근데 처음에 이걸 앉았을 때, 어제 앉았을 때, 오, 뭐야? 왜 이렇게 흔들려? 조금 불안감이 있었거든요. 근데 한두 시간 지나고 막 앉다 보니까 너무 편한 거예요, 이게. 왜냐면 제가 앉을 때마다 막 이렇게 제가 몸 가는 대로 이렇게 움직이니까, 아, 진짜, 진짜 편합니다, 이게. 왜냐면 저는 또 요리를 많이 하다 보니까, 구독자님도 아시다시피 제가 요리를 많이 하잖아요. 그러면은 이쪽 테이블에서 뭐 칼질했다가 이쪽 테이블에서 또 뭐 끓이고 이쪽 테이블에 있는 거 뭐 가지러 갔다가 막 계속 이렇게 움직여야 돼요. 요리하는 사람들한테는 진짜 기가 막힌 것 같아요. 진짜 구독자님들, 이거 이 스위블 체어 뭐 고민하고 계셨던 분들이나 아니면은 한번 구매할 의향이 있으신 분들은 이 피버스터 스위블체어 추천드립니다. 제가 뭐 다른 거 추천 잘 안 드리잖아요. 뭐 광고도 그렇게 많이 하지도 않고 광고도 거의 안 하잖아요. 그죠? 그리고 하나 또 장점이 뭐냐면, 이제 보통 이런 체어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볼핏을 끼워줘야 돼요. 저같이 이렇게 덩치가 크거나 무거운 사람들은 파쇄석이나 아니면 마사토 아니면 뭐 해변이나 이런 데 가면 이 다리가 이만큼씩 막 이만큼씩 굽 빠져버려요. 그래서 이 볼핏을 무조건 착용을 해줘야 돼요. 근데 피버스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다리 모양이 이렇게 널찍하게 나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따로 볼핏을 구매를 안 하셔도 된다는 거. 이것도 굉장히 큰 장점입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한테 추천드립니다. 부모님들, 엄마나 아빠 많이 움직이시는 분들, 그리고 요리를 전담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스위블 체어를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번 댓글에 많이 남겨주시면 구독자 이벤트로 피버스터 체어 2개 두 분께 보내드리고, 첫 번째 조건이죠. 나우camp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셔야 되고 구독자 공개해 주셔야 됩니다. 이벤트 참여는 고정 댓글로 남겨 놓을 테니까 꼭 확인하시고 그렇게 댓글을 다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진짜 편합니다. 정말 편해요. 나 한번 만져봤지 않아?
응, 편해.
편하지? 진짜 편하지? 저희는 또 사이트로 돌아가서 또 열심히 캠핑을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진짜 캠핑하고 처음이에요. 이런.
나도. 처음이야, 우리도.
너무.
그치질 않아. 그치질 않아.
우리 20년 만에 처음이야, 진짜로.
Do you recall when we were young, running from all things at once, without thinking twice? And I knew it would catch up, and that we would be the ones left behind. The stories I've been told, they never seem to leave my
아, 정리가 끝났습니다.
아,
한 3년에서 5년 정도 늙어 보이는데.
아, 그래요?
아, 이게 어제까지 비가 진짜 많이 오다가 오늘 아침까지 비가 왔지, 그지?
아,
그러니까 이제 해가 뜨니까 열기가 이제 수증기가 증발되면서 땀이 엄청나게 많이 납니다. 아, 이게 굉장히 습해.
가만히 있으면 시원한데,
가만히 있으면 시원한데.
움직이면 막 땀이 줄줄.
아, 맞아요.
아, 완전 진짜 여름입니다. 이제 장마가 확 왔죠? 그래서 계곡에도 진짜 위험했을 거예요.
와,
막 물도 많이 넘치고. 그래서 굉장히 위험한데, 계곡 캠핑장 이런 데는 좀 여름에는 조금 장마철에는 좀 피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이런 오토 캠핑장 위주로 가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어.
저희 이번에는 또 좋아하는 진짜 사랑하는 형님들이랑 같이 캠핑을 하다 보니까 촬영을 그렇게 열심히 하지 못했어요. 그래도 저희는 즐거웠다는 거. 그래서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나우캠프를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야끼쿤 이벤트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구독, 좋아요 꼭 해주시고 댓글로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한 분께 푸짐하게 보내드리겠습니다. 피버스터 체어 두 분, 그 다음 야끼쿤 한 분, 이렇게 해서 세 분을 뽑아가지고 보내드리겠습니다.
댓글은 어떻게 두 번 달아야 돼요? 고정 댓글로 확인하세요.
고정 댓글에 저희가 추첨을 어떻게 하는지 남겨놓을 테니까 그걸 검색해 보시고 댓글 이쁘게 달아주시고, 그럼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다음 캠핑장에서 만나요.